그래서 일단 나무 이쪽 할 건데요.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색을 한번 올려볼게요. 이런 거 하실 때 작다고 대충 하시지 말고 요 안에서도 또 색 변화가 상당히 많거든요. 그거를 일일이 다 찾아주시면 돼요. 지금 여기서 색 변화가 또 있거든요. 요쪽이 또 색 변화가 있고, 요만큼만 일단 백팔십 번으로 형태를 생각하면서 가볍게 한번 올려줄게요. 점. <laughs> 아, 뭐 점이 이렇게 많아 애들이. 흰색 점이 되게 많네요. 비웁니다. 최대한 표현할 수 있을 만큼 표현해 볼게요. 뭐 하다가 점이 없어지면 어쩔 수 없고. <laughs> 요 뒤쪽 나무는 일단 전체적으로 세 번째 회색 이백칠십이 번으로 다 깔아줄게요. 형태를 잡으면서 일단 한번 깔아볼게요. 음, 너무 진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이백칠십일 번 몬그레이 두 번째 색깔로 깔게요. <laughs> 깔고 보니까 너무 진하네. 요걸로 깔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좋아요. 음. 여기에 이제 저 갈색 계열을 섞으면은 비슷한 색이 나올 것 같아요. 이런 거 하실 때 대충 하지 마세요. <laughs> 맨날 하는 말인데 보시면서 끝까지 찾아내시면 돼요. 어둠을. 지구 끝까지 널 쫓아가겠어 뭐 이런 심정으로 어둠을 계속 찾아 나가시면 돼요. 디테일이랑 이런 식으로 점이랑 찾으면 찾을수록 예뻐지거든요. 보태니컬은 급한 것도 없는데 천천히 찾아가시면 돼요.
이쪽에 올리브 그린을 조금 쓰면 좋겠어요. 색 변화가 올리브 그린이 들어가면 좀 더 예쁠 것 같아요. 올리브 그린 첨가할게요. 자, 어, 나무는 거의 다 했고요. 지금 할 게 요 꽃 이제 그림자만 넣어주면 끝날 것 같거든요. <laughs> 아, 진짜 길고 길었네요. 이거 나무 표현할 때 바짝 당겨서 제가 촬영을 하기는 했는데 요런 점 같은 거는 비워 가시면서 요렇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살려가면서 <laughs> 뭐가 있나. 요런 주름도 요런 갈라짐이 있거든요, 나무들이. 그런 것도 표현해 주시면 조금 더 사실적으로 된다. <laughs> 일단 요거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 그림자 주면서 어, 백팔십일 번이랑 이백이십오 번 요렇게 써가지고 어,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보시면 여기가 제일 어둡거든요. 여기 잎하고 잎하고 지금 경계를 띄워줄게요. 제가 그림자 올리실 때 너무 힘줘서 빡 올리시면은 이게 일어나요. <laughs> 지금 충분히 올려놓은 상태라 가지고 힘 조절 살짝 하시는 게 좋아요. 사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목련 마무리 해봤는데요. 어, 약간 어려워요, 목련이. 어, 여기 이렇게 표현할 게 굴곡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음, 자세히 볼까요, 우리? 이게 목련이 생각보다 어, 할 게 많아. <laughs> 간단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요 안에서 어, 이런 굴곡이라든지 음, 그다음에 이런 그림자라든지 찾을 게 상당히 많거든요. 중간에 그 올리브 그린 살짝 썼잖아요, 여기. 어, 그거 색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쪽은 올리브 그린 살짝 들어가줘야지 색이 나오더라고요. 지금 밖에를 안 나가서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목련은 졌겠네요. 그죠? 어, 삼월 말쯤이면 목련은 다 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으로 박제를 해봅시다, 우리. <laughs> 음, 어, 따라서 이렇게 찬찬히 그려보시다가 혹시나 막히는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어, 여기까지입니다. 제 영상이 보태니컬아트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